호랑이띠. 시월 호랑이띠 운세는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기운이 넘치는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체력, 지력, 재력이 조화를 이루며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업적인 성과와 재정적인 안정이 기대되며 꾸준한 노력으로 성과를 거두기 좋은 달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이미 시작한 일에 충실하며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랑이띠는 이번 달에 건강운도 안정적이어서 체력적으로 큰 문제는 없지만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정신적 안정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며 큰 성과는 아니더라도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자신의 일에 집중하며 주변 상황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주더라도 좋은 반응을 기대하지 말고 참고 기다리며 흘러가는 대로 두는 것이 이로운 시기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가족이나 지인과 상의하면서 진행하는 것이 좋으며 너무 서두르지 않고 대세의 흐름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중하게 판단하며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그동안 큰 변동이 없었던 분야에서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 이익을 볼 수 있으니 계획을 세우고 실천에 옮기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다른 사람들과 조율하며 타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을 잘 이루면 종합적으로 운세가 상승하고 행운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철저한 계획과 욕심을 버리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며 조급함을 잘 조절한다면 시월 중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호랑이띠에게 시월은 성실한 노력과 신중한 선택이 요구되는 달입니다. 재정적으로나 건강적으로 안정적인 한 달이 되겠지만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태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감사합니다.